어, 제가 방금 연설을 끝내고 바로 다음 소개를 드려서 좀 쑥스럽긴 하지만 저와 함께 파트너죠. 대한민국의 진정한 여성 투사, 우리공화당의 진순정 청년 최고위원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공화당에서는 제 이름 꽤나 알려져가지고 우리 당원분들 저를 잘 아실 텐데 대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청년 최고위원님 진순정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거 대구 청년분들께 제가 몇 마디 좀 드리고 싶어요. 사 년 전 이곳에서도 아마 촛불이 켜졌을 겁니다. 그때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초 들고 있는 사진 한 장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리려고, 혹은 옆에 친구가 드니까 따라, 혹은 그것이 진짜 정의다, 진짜 공정이다라고 속아서 그렇게 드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사 년이 지났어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던 그런 세상이 왔습니까? 그런 공정과 진실이 이 나라에 존재합니까? 촛불 집회는 거짓은 허울 좋게 여러분들에게 박근혜 대통령이 적폐다, 국정농단을 했다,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촛불을 들어야 한다 라고 대국민 거짓 구라 선동을 했지만, 진짜 서울 광화문에 있는 촛불 집회에 가본 청년분들이 계시다면 경악을 금치 못하셨을 겁니다. 그곳에서는 자본주의는 사회 악이다, 사회주의가 답이다, 아니 나이키 운동화 신고 맥도날드 햄버거 먹고 코카콜라 마시고 귀에 알파 꽂고 있으면서 자본주의가 사회 악이랍니다. 사회주의를 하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목을 잘라서 모형을 만들어 피를 흘리는 모양을 만들어서 민족의 반역자라고 걸어놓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공을 만들어서 초등학교도 갔을까 말까 한 애들의 공놀이를 하라고 공을 던져줬습니다. 여러분 그런 장면을 보셨습니까? 세상에 이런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이고 이런 악질적인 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이 진짜 공정이고 진짜 정의였다? 정말로 촛불 집회를 가본 사람들은 기함을 토하고 돌아섰을 것입니다. 그렇게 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 사 년 동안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들었던, 내가 그저 페이스북에 사진을 한 장 올리기 위해 들었던 그 초 하나가 대한민국을 얼마나 많이 바꿔놓았는지, 우리의 삶을 여러분의 초가 얼마나 급격하게 바꿔놓았는지를 한번 되돌아보셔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노조들이 데모하고 파업하면 다 들어주는 세상입니다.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기업을 일구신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그 대기업 자산가들 전부 이 땅에서는 적폐입니다. 부동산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중산층을 적폐로 몰더니 지금 알고 보니 전부 신도시 내부정보용에 땅을 싸그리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안보는 어떻습니까? 북에서 미사일을 쏴도 미사일이라고 말도 못하고 우리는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는 미사일, 언제 발사될지도 모르는 핵을 머리에 일고 김정은의 눈치만 보면서 김여정의 아가리만 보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세상입니까? 자유로운 세상입니까? 여러분은 마스크라는 감옥에 갇혀서 사 인 이상 밥도 못 먹습니다. 내가 친구도 만나러 못 갑니다. 지금은 풀렸지만 우리는 아홉 시 이전에 집에 귀가해야 했습니다. 마스크라는 감옥에 갇혀서 국민의 자유를 말살하는 문재인 사회주의자가 바로 여러분의 대통령, 여러분께서 촛불을 들고 만들어준 대통령 문재인 치하에 마스크 감옥에 살고 계시니 행복하십니까? 저 정말 묻고 싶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든 촛불이 저의 삶을 얼마나 변화시켰는가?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연애하기도 바쁩니다. 빨리 연애해서 시집가서 가정을 꾸려야 합니다. 장사하기도 바쁩니다. 제 일생을 그저 열심히 큰 욕심 없이 살아온 사람이 촛불 정권이 들어오고 나의 자유가 압박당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흔들리려고 하고 광장의 촛불이 광장 정치를 시작하려고 했을 때 저는 대한민국의 위기, 대한민국의 위기가 바로 곧 저의 위기입니다. 내가 살고 죽는 것 국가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흔들리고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나온 것이 사 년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의 삶을 바꾸었고 여러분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좌파, 대한민국의 진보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좌파 쓰레기들만 가득한데 여러분, 진보라는 거짓 가면 속에 그들은 그저 사촌이 땅을 사며 배가 아파하는 놀부 심보를 가진 사람들이고 어, 그저 남의 것을 착취하려는, 나눠 가지려는 거짓 심보를 가진 자에 불과합니다. 진보 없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오로지 남의 것을 탐하는 쓰레기 같은 좌파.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내 아들 부정 입학, 내 아들 논문 표절, 내 아들 뭐 황제 휴가, 내 아들 보조금 뭐 부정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내 아들 뭐 대통령 아들인데 뭐가 뭐 돈이 없습니까? 예? 위안부 할머니 팔아가지고도 또 보조금 챙기죠.
박원순이고 오거돈이고 안에 지 마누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여자 막 건드립니다. 그리고 양심도 없습니다. 자, 내부정부 의혹에서 부동산 신도시 그리고 신공항지 땅을 싸그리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억울하지 않으세요? 저는 현재 집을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아마 많은 청년들이 똑같을 겁니다. 이제 대출 규제로 인해서 우리는 은행권 돈도 못 써요. 그런데 엘에이치는 무슨 수로, 국회의원들은 무슨 수로, 권력자들은 무슨 수로 그 많은 대출을 받아서 다 땅을 그렇게나 가지고 있습니까? 이번에 서울시장 후보들을 보십시오. 뭐 최하가 오십억입니다. 그래놓고 자본주의가 문제라고 탓하고 앉았습니다. 분노하셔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사 년 동안 정말 사심 없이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억울하게 탄핵당하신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싸워왔는데요. 대한민국의 정통 보수우파 정당입니다. 우파의 가치 여러분께서 잘못 알고 계신데요. 조금 말씀드린 진보, 가짜, 좌파 속지 마시고 대구에 계신 우파 청년들 당당하게 커밍아웃 하십시오. 우파는 나의 것을 지키는 것이고 우리의 것을 지키는 겁니다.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우리의 역사를 지키는 것, 우리의 대통령을 지키는 것, 바로 우파의 정신입니다. 대구의 청년 여러분, 당당하게 나는 우파 청년이다. 나는 대한민국을 사랑한다. 나는 문재인에게 반대한다. 외치고 태극기를 들고 함께 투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좀 흥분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